안녕하세요, 깡토입니다. 항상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주도 섹터와 주도주에서 놀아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매매 자체를 잘 못합니다. 그 이유는 계속 상승하고 크게 올랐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싼 거 혹은 주도 섹터 주도주였지만 고점에서 어느 정도 건전한 조정이 나와서 그때서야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시죠? 기다리는 조정 같은 건 사실 없는 겁니다. 이 조정이라는 건 지나봐야 그게 조정이었다, 눌림이었다 알 수 있는 거지. 추세의 하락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과거에는 주도 섹터였지만 앞으로는 주도 섹터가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항상 투자는 달리는 말에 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도 섹터와 주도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도 섹터는 시장에서 강한 힘을 가진 시장의 전반적인 모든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게 주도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이 강세장이라고 하면 이 현재 강세장에서 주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 말 그대로 주도 섹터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주도 섹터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라는 주도 섹터가 하나밖에 없지만 그전에는 여러 개의 주도 섹터가 있었습니다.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항상 주도 섹터라는 것은 단 하나의 섹터만 있는 게 아니라 시장에 따라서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고 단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도 섹터라는 게 강세장만 있느냐? 그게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 섹터는 하락장에서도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 시절 같은 경우에는 주도 섹터가 뭐였을까요? 바이오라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진단키트, 마스크 이런 바이오가 주도 섹터였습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섹터. 그럼 여기서 주도주는 뭘까요? 그 주도 섹터 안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주도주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에서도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게 주도 섹터의 주도주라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주도 섹터는 하나의 섹터에서 지속적인 것이 아니라 항상 자금의 이동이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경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반도체지만 이 반도체가 계속 우상향할 것 같지만 어느 정도 사이클이 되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고 섹터가 올라가게 되면은 섹터의 순환매에 의해서 키 맞추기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됩니다. 이런 섹터의 순환매가 생기는 이유는 복합적인 이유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valuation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수급과 심리적으로 많이 상승할수록 사람들은 부담감을 가집니다. 그리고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 나오는 거죠. 주가가 이미 사가지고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오면 당연히 다 수익 실현하고 싶겠죠. 차익 실현 물량이 주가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계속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주도 섹터, 주도주에 대한 거는 개인보다 외국인, 기관 이런 수급의 힘이 더 강합니다. 개인의 힘이 강할 수도 있지만 개인은 불특정 다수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연속성이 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이라든지 외국인 이런 연속성이 강한 수급의 주체가 강한 애들이 주도 섹터가 되고 주도주가 됩니다. 주도 섹터와 주도주를 찾는 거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많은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항상 추세 추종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미리 예상하지 말고 대응이라고 합니다. 주도 섹터를 찾으려고 하니까 어려운 겁니다. 하지만 추세 추종 입장에서 주도 섹터를 본다면 이미 주도 섹터가 된 섹터, 종목 이런 거를 봐야 되는 겁니다. 추세 추종 매매의 본질이 뭐예요? 강한 것을 산다는 거죠. 추세가 있는 가장 강한 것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주도 섹터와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 겁니다. 추세 추종 매매에서는 주도 섹터와 주도주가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하는 실수는 이전에 주도주였던 그런 섹터와 종목의 환상을 가지고 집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이차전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차전지도 불과 일, 이 년 전에 강력한 주도 섹터 주도 종목이었습니다. 큰 상승이 나왔죠. 사람들은 상승 구간에서는 부담스러워서 큰 매수를 하지 못합니다. 조금씩 매수 혹은 지켜보거나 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 상대적으로 포모가 오겠죠. 박탈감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주가가 내려가기 시작해서 그때서야 아, 이제 나에게도 기회가 왔구나 매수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점점 물타기를 한다거나 비중을 늘려가면서 추세가 밑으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건 주도 섹터, 주도 종목이었기 때문에 다시 반등이 나올 거야, 다시 강하게 갈 거야, 그런 희망회로 가지면서 그런 섹터와 그런 종목들을 공략하게 됩니다. 그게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눌림목 매매, 풀백이라고 합니다. 그게 첫 번째 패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도주를 볼 때 또 후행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 지분신고, 아, 연기금이 지분신고했으니까 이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주도주다. 혹은 강력한 뉴스, 공시 이런 게 나오면 너무 강력하니까 이건 주도주다. 이거는 후행적인 겁니다. 그렇게 보지 마시고 뉴스와 수급은 별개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시장에서 주도주를 볼 때는 전체적으로 지금 강한가 이거를 체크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도 섹터, 주도주 이걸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는 실수가 오늘의 주도 섹터, 주도주를 찾는 겁니다. 아, 정말 이건 문제예요, 문제. 물론 데이 트레이더라든지 scalping, 빨리 치고 나가는 매매를 하는 분들은 오늘의 주도 섹터와 주도주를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추세 추종 매매를 한다거나 더 길게 끌고 가는 사람 같은 경우는 오늘의 주도 섹터와 주도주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수급가 이런 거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오늘의 주도주, 내일의 주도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전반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 주도 섹터인가 주도주인가, 그 주도주와 주도 섹터가 흐름이 끊겼는가, 추세가 무너졌는가, 이게 사실 더 중요한 겁니다. 오늘의 주도 섹터, 주도주를 보는 습관은 지금부터 버리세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꼭 대장주를 고르는 게 아니라 이상하게 이 등주, 삼 등주 뭔가 분석을 해가지고 자기만의 종목을 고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누구라도 다 알 수 있는 대장주라는 건 시가총액이 크고 거래량도 크고 다 알 수 있는 쉬운 대장, 말 그대로 대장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방산하면 현대로템, 반도체 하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차전지 하면 에코프로, 뭐 이런 식으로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나만의 알고 있는 주도주 이런 건 없는 겁니다. 이 등주, 삼 등주는 나중에 하이브리드 매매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공부하시게 되면 그때서 선택하는 거고, 그 전까지는 그냥 일 등 대장주 이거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싸 보이는 종목에 눈이 가는 건 당연한 겁니다. 절대 잘못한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이 동일한 겁니다. 저 역시 비싼 거보다 싼 걸 더 좋아합니다. 다만 추세 추종은 이제 싼 거보다 더 강한 거, 더 센 거, 비싼 거를 선호할 수 있는 눈을 키우시면 되는 겁니다. 주도 섹터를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섹터를 고르면 되는 건데 그걸 표현하는 게 바로 알에스, 상대 강도입니다. 알에스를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시죠? 사실 뭐 제 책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알에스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고 있긴 하지만 대부분 알에스라고 하면 알에스아이를 생각합니다. 알에스아이랑 알에스는 다른 겁니다. 절대 같은 게 아닙니다. 알에스는 미국에서 윌리엄 오닐의 아이비디 사이트에서 현재 제공을 하고 있는 거고, 국내 시장에서는 스탁이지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스탁이지에서 제공하기 전에 제가 국내 사이트를 다 확인해 봤지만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알에스를 사용하려면 트레이딩뷰를 이용해야 되는데, 트레이딩뷰는 종목을 하나 선택하고 코드를 넣어가지고 알에스 리스팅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십이 개월 가중평균을 저는 보고 싶었는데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밖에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알에스 내가 쓰고 싶은데, 내가 보고 싶은데 국내 에이치티에스에서도 나오지가 않으니까 이거 직접 내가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게 스탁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스탁이지에서는 십이 개월 가중평균 알에스부터 시작해서 삼 개월, 육 개월, 일 개월 알에스까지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비디 사이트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육 개월, 삼 개월, 일 개월을 제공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전부 다 알에스를 제공하는 건 스탁이지 하나뿐입니다. 혹시나 스탁이지처럼 뭐 삼 개월, 육 개월 이런 걸 알에스를 제공하고 있다면 그건 스탁이지를 뺏긴 겁니다. 왜냐하면 그 개념 자체를 제가 만든 거거든요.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알에스라는 건 상대강도라고 해서 지수 대비 얼마나 강한가, 약한가 이거를 표시하는 거라 보시면 되는데, 쉽게 설명해서 알에스 구십이란 말은 백 명 중에 상위 십 퍼센트, 십 등 안에 들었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장 대비 얼마나 강한가, 약한가 이거를 따지는 겁니다.
제 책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알에스 칠십, 팔십 이렇게 높은 종목들을 선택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정확하게 딱 얼마 이상 이렇게 픽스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시장 대비 얼마나 더 강한지 이걸 따진다고 했잖아요. 즉 기준이 시장인 겁니다. 예를 들어 코스피 상승률을 과거에 똑같이 주식의 상승률과 같이 백분율로 비교했을 때 평균적으로 육십에서 칠십 사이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알에스가 칠십 이상 종목만 공략해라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은 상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은 코스피가 알에스 팔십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 말은 알에스 팔십 이상인 종목이 시장보다 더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 칠십 이상만 공략해라, 팔십 이상만 공략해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 대비 얼마나 강한가, 더 강한 주도 섹터와 주도주를 공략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와 주가 상승률에 대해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알에스와 주가 상승률은 엄연히 다른 겁니다. 알에스는 백분율이라고 했잖아요. 단순 주가 상승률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랐는지 적게 올랐는지 기준이 없는 겁니다. 주가가 하락장에서는 주가가 조금만 올라도 알에스가 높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뭐 오 퍼센트만 올랐는데도 상위 십 퍼센트에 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시장에 따라서 알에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주가 상승률만 봤을 때는 기준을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항상 볼 때는 알에스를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깡토.
알에스로 주도주 보는 건 알겠는데 주도 섹터는 어떻게 봐요? 동일합니다. 주도 섹터를 볼 때도 주도주와 주도 섹터는 같이 한 묶음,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알에스 높은 강한 종목들이 모여 있다면 그게 바로 주도 섹터입니다. 여기서 꿀팁 나갑니다. 이티에프의 이평선만으로도 주도 섹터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어렵다고요? 스탁이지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주도 섹터와 주도주를 도대체 어떻게 찾느냐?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스탁이지에 접속하시면 스탁이지 에이아이, 시장 섹터 분석, 종목 발굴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거는 종목 발굴입니다. 그 안에서 알에스 페이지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전반적인 설명과 함께 알에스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숫자만 나오니까 복잡하시죠? 설명은 한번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고 화살표를 클릭하면 설명이 닫힙니다. 종목 코드, 종목명, 업종, 그리고 알에스 개월별로 엠티티, 이건 처음 보시죠? 이거는 마크비너비니 트렌드 템플릿으로 마크비너비니가 제시한 조건 검색에 나오는 종목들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부합되는 종목들은 녹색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체크박스가 없는 종목들은 엠티티에 부합되지 않는 종목입니다.
중요한 거는 알에스가 높다, 낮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얘기했듯이 시장 대비 강한가, 약한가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와 함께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전반적인 흐름이 어땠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삼 개월과 육 개월은 좀 부족하더라도 최근 일 개월의 단기적인 성과가 좋았다면 현재 추세가 단기적으로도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알에스 상위를 보기보다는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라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끔 보면 육 개월이나 삼 개월에 숫자가 영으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오류가 아니라 해당 종목이 최근에 상장된 지 십이 개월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숫자적으로 영으로 표시되는 종목들입니다. 화면 상단에 보면 종목명과 종목 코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종목들을 여기서 검색해서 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피알 이렇게 검색하시면 에이피알 종목에 대한 알에스가 전반적으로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총 억 이상이라는 단위로 기본적으로 이천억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내가 얼마 이상의 시가총액을 보겠다 하는 기본적인 스크리닝입니다. 기본 베이스는 이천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천억으로 보거나 뭐 자기가 원하는 수치를 넣으면 되는데 저는 보통 오천억에서 일조 가까이 되는 종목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왼쪽 상단에 보면 별 모양 마크가 있습니다. 이거는 즐겨찾기 기능으로 자기가 원하는 종목들을 클릭하게 되면 노란색으로 별이 체크가 됩니다. 이렇게 체크가 되면 다음에 접속했을 때 즐겨찾기에 표시했던 종목들이 항상 화면 상단에 나옵니다. 쉽게 모니터링 할 수 있겠죠? 알에스를 볼 때는 매일 확인해야 됩니다. 스탁이지 알에스는 오후 네 시 넘어서 변경이 됩니다. 장이 끝나야지 모든 종목들이 계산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때 한번 접속하셔가지고 전반적으로 알에스 변화가 어떻게 됐는지, 주도 섹터 흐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를 매일매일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시 이후니까 장 끝나고죠. 퇴근하시고 편안하게 보세요. 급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알에스 페이지를 숫자만 보고 있으니까 뭔가 복잡하고 어지럽죠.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 상위 차트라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화면 상단에 알에스 상위 차트, 엠티티 상위 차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탭을 클릭하시면 단순 숫자를 벗어나서 그래프, 차트적으로 알에스 상위 종목들이 나옵니다. 종목만 나오면 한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수와 함께 현재의 위치, 차트의 위치가 어떤지 이런 모습을 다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알에스를 숫자로만 보면 어려운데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시각적으로 보니까 편하시죠?
이런 알에스는 주도 섹터와 주도 종목을 고르는데 필수 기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알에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앞으로 스탁이지의 세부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나 급하게 궁금하신 분은 어바웃을 누르거나 홈페이지에 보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어때요? 알에스 보기 참 쉽죠? 기존에 어려웠다면 스탁이지 덕분에 정말 쉬운 거예요. 알에스만 보더라도 주도 섹터, 주도주 판별이 가능한 겁니다. 이제 에이치티에스 켜가지고 차트 하나하나 보면서 일일이 비교하는 그런 허송세월 보내지 마세요. 스탁이지가 다 해결해 줄 겁니다. 스탁이지 무료예요. 스탁이지는 제가 필요해서 만든 겁니다. 매매하는데 이것저것 보고 싶은 지표도 많고 체크해야 될 게 많은데 너무 불편하고 국내에 없어서 제가 필요한 지표와 기능들을 추가해서 넣은 겁니다. 당연히 실전에서 쓰이고 있는 거고 효율성이 아주 좋은 겁니다. 써보시면 아, 이게 이래서 그렇구나. 아, 그래서 윌리엄 오닐, 마크 미너비니 다 쓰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는 겁니다. 스탁이지 써보시고 마음에 들고 효율이 좋다면 Super Thanks 잊지 마세요. 깡토가 좋아합니다. 오늘의 주도 섹터, 오늘의 주도주 찾는 거는 중요한 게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현재 추세가 강한 이 주도 섹터가 꺾였냐 꺾이지 않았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계속 홀딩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항상 얘기하죠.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지금까지 깡토였습니다.